안개 자욱한 새벽 바다에서 집채만한 바위가 갑자기 솟구쳤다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옛 어부들은 이 녀석을 마주치면 등골이 서늘해지는 공포를 느꼈다고 하죠. 기록에서 지워진 전설의 거대어, 왜 인류는 이 경이로운 존재를 괴물이라는 이름으로 봉인해야만 했을까요? 안녕하십니까. 살다 보니 500년을 살아버린 전설의고기 오백수 도인입니다. 오늘은 온몸에 덕지덕지 붙은 따개비와 흉터들 때문에 마치 살아있는 유령선처럼 보이기도 하는 이 기이한 고래의 정체. 오늘 여러분은 이 녀석이 왜 연안 바짝 다가와 우리를 지켜보는지, 그리고 그 몸체 속에 감춰진 진짜 얼굴이 무엇인지 목격하게 될 겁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면 우리나라 바다에서 사라졌던 이 귀신들이 다시 돌아오고 있다는 놀라운 소식까지 알게 되실 겁니다.
구독과 전체 알림으로 부탁하오.
사실 우리가 아는 바다의 상식은 이 녀석 앞에서 모두 무너집니다. 자, 여기 기묘한 항해 기록 하나가 있습니다. 과연 이것을 그저 전설이라 치부할 수 있을까요? 바다는 아직 다 마르지 않았습니다. 전설의 고기를 낚기 위한 항해, 이제 시작합니다. 귀신고래는 다른 고래들과는 가는 길이 전혀 다릅니다. 저 멀리 깊고 푸른 대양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파도가 부서지는 갯바위 근처까지 바짝 다가와 묘한 긴장감을 자아내죠. 바다 안개 속에서 갑자기 훅 하고 뿜어내는 숨결은 마치 망자의 한숨처럼 차갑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옛날 우리 조상들은 이 녀석이 바위 사이로 쓱 나타났다 사라지는 걸 보고는 귀신이 곡할 노릇이라며 혀를 내둘렀다죠. 해안가 바위 틈에서 갑자기 솟구치는 거대한 몸집은 마치 바다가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보였을 겁니다. 그런데 이 녀석의 겉모습은 더 기가 막힙니다. 평생을 바다에서 보낸 저조차도 처음 봤을 땐 입이 떡 벌어졌으니까요. 온몸에 다닥다닥 붙은 수천 개의 따개비와 굴 껍데기들은 마치 갑옷을 입은 전사처럼 보이기도 하고 세월의 풍파를 정면으로 맞은 거대한 바위 같기도 합니다. 이 지저분하고 투박한 몸체 속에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수평선 너머의 본질을 꿰뚫어 보려면 우리는 조금 더 깊은 수심 아래를 들여다봐야 합니다. 이 지저분하고 투박한 몸체 속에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수평선 너머의 본질을 꿰뚫어 보려면 우리는 조금 더 깊은 수심 아래를 들여다봐야 합니다. 수면 위의 윤슬을 걷어내면 비로소 우리가 몰랐던 심해의 진실이 고개를 듭니다. 이 차가운 몸속에 감춰진 뜨거운 비밀, 이제 하나씩 건져 올려볼까 합니다. 사람들은 왜 이 녀석을 보고 귀신이라 불렀는지, 그리고 왜 이 거대한 덩치가 굳이 얕은 바닥까지 기어들어오는지 그 기막힌 사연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무심코 지나쳤던 파도 속에 인류의 운명을 바꾼 거대한 생명의 날갯짓이 숨어 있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 녀석의 정체를 파헤쳐 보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거대한 귀신고래의 행보를 가만히 지켜보다 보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기묘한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보통 고래라고 하면 저 넓고 깊은 바다 한가운데서 멋지게 솟구쳐 오르는 모습을 떠올리기 마련이죠. 하지만 이 녀석은 다릅니다. 수심이 차에 20m도 안 되는 얕은 바다, 그것도 시커먼 진흙이 가득한 바닥을 제 집 안방 마냥 파헤치고 다닙니다. 30톤이 넘는 그 육중한 덩치를 이끌고 말이죠. 여러분, 이건 마치 덤프트럭이 좁은 골목길 진흙탕에 머리를 박고 무언가를 찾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여기서 잠시 시선을 수면 아래로 조금만 돌려보겠습니다. 무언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바다 밑바닥은 온통 흙탕물로 뒤덮여 앞도 잘 보이지 않는데 귀신고래는 마치 그곳에 엄청난 보물이라도 숨겨둔 것처럼 집요하게 바닥을 긁어댑니다. 도대체 왜일까요? 남들이 다 가는 편한 길을 놔두고 왜 굳이 그 척박한 진흙바닥을 뒤지는 걸까요? 사실 지금부터 제가 드릴 말씀은 우리가 시장통에서 듣던 상식과는 궤를 달리합니다. 사람들은 이 녀석이 길을 잃어서 연안으로 밀려온 게 아닐까 걱정하기도 하지만 천만에요. 귀신고래에게 그 진흙바닥은 노다지가 쏟아지는 금광이나 다름없습니다. 생각해보세요. 화려한 뷔페 식당을 마다하고 굳이 시골길 구석진 밭둑을 파헤치는 거인이 있다면 거기엔 분명 우리가 상상도 못할 대단한 무언가가 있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기록은 파도에 씻겨 사라져도 물고기의 뼈에 남은 흔적은 결코 거짓말을 하지 않는 법이죠. 이 녀석들이 진흙 속에서 찾는 그것은 단순히 배를 채우기 위한 수단 그 이상입니다.
그건 수만 킬로미터의 고된 항해를 버티게 해줄 유일한 생명줄이자 바다의 진정한 에너지가 응축된 결정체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이들이 그 보물을 찾아내는 방식입니다. 눈도 제대로 보이지 않는 그 암흑 같은 진흙 속에서 귀신고래는 자신만의 아주 특별한 안테나를 가동합니다. 과연 그들이 그 냄새나고 투박한 진흙 속에서 기어이 찾아내고야 마는 그 황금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이 정교한 비늘 사이엔 거친 수압을 이기려 했던 생명체의 고뇌가 서려 있습니다. 이제껏 누구도 주목하지 않았던 진흙 바닥의 탐험가, 그 지독한 집념의 이유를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수면 위에 윤슬을 걷어내면 비로소 우리가 몰랐던 심해의 진실이 고개를 듭니다. 이 기막힌 보물찾기의 현장으로 저와 함께 더 깊이 잠겨보시죠. 여러분이 상상하는 그 이상의 이야기가 저 진흙 아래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녀석이 진흙을 먹는 방식은 그야말로 기가 막힙니다. 보통의 고래들처럼 입을 크게 벌리고 우아하게 헤엄치는 게 아니라 마치 귀찮은 듯 옆으로 슬쩍 눕습니다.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한쪽으로 몸을 틀어 바닥에 바짝 붙이는 거죠. 진정으로 놀라운 대목은 바로 여기입니다. 누구도 주목하지 않았던 이 지느러미의 각도 말이죠. 녀석은 입술 주변의 근육을 이용해 강력한 진공 청소기처럼 바닥의 진흙을 통째로 빨아들입니다. 훅 하고 빨아들인 뒤에 고래 수염 사이로 진흙과 물만 퇴 하고 뱉어내는데 그 모습이 마치 고대의 거대한 기계가 작동하는 것 같습니다. 잠시 숨을 고르고 이 물고기가 어떻게 물살을 가르며 힘을 전달하는지 가만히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고래들 중에서도 유일하게 바닥을 훑어먹는 이 기괴한 식사법. 녀석은 도대체 그 텁텁한 진흙 속에서 무엇을 그토록 간절히 찾고 있는 걸까요? 이 정교한 비늘 사이엔 거친 수압을 이기려 했던 생명체의 고뇌가 서려 있습니다. 남들은 비웃을지 몰라도 이 비효율적인 듯한 행동이야말로 귀신고래가 수만 년을 버텨온 최고의 생존 전략입니다. 사실 이 녀석의 성격은 마치 북태평양의 변덕스러운 폭풍 같지만 밥 먹을 때만큼은 세상 누구보다 진지하고 꼼꼼하답니다. 그들이 그토록 찾아 헤매는 건 바로 단각류라 불리는 아주 작은 벌레들입니다.
우리 눈에는 그저 징그러운 벌레일지 모르지만 귀신고래에게는 이게 바로 바다의 산삼이자 황금입니다. 보기엔 그저 흔한 물고기 같지만 그 몸 안엔 지구의 유체역학적 법칙이 응축되어 있죠. 이 작은 단각류들은 단백질 덩어리 그 자체입니다. 15m가 넘는 그 거대한 덩치를 유지하기 위해 하루에 무려 1톤이 넘는 양을 먹어치워야 하니 녀석의 입장에선 한시도 쉬지 않고 바닥을 쟁기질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진화라는 이름 아래 이들은 심해의 불가능을 생존의 영역으로 끌어당겼습니다. 억만 년의 시간 동안 진흙 속에 숨겨진 이 에너지를 찾아내기 위해 녀석의 입술은 더 두꺼워졌고 수염은 더 단단해졌습니다. 단순한 먹이 활동을 넘어 이건 지구상에서 가장 거대한 생명체가 가장 작은 생명체에게 의지하며 살아가는 경이로운 생존의 기록입니다. 사실 지금부터 제가 드릴 말씀은 우리가 시장통에서 듣던 상식과는 궤를 달리합니다. 이 작은 벌레 하나가 어떻게 바다의 거인을 움직이는지 그 치밀한 생태계의 설계를 들여다보고 있으면 대자연 앞에 절로 고개가 숙여집니다. 이 녀석의 지느러미 힘은 500마력 엔진보다도 정교해서 진흙 속 미세한 움직임도 놓치지 않죠. 자, 이제 이 진흙 속에 숨겨진 진짜 보물의 정체를 공개할 시간입니다. 귀신고래가 그토록 목매며 찾아다니는 것, 그것은 바로 우리 손톱보다도 작은 단각류라는 녀석들입니다. 생김새는 마치 작은 새우나 벌레처럼 보이는데 이게 무슨 보물이냐고요? 천만에요. 이 작은 녀석들은 단백질과 지방이 꽉 찬 그야말로 바다의 고농축 영양제입니다. 귀신고래에게 이 벌레들은 단순한 먹이가 아니라 생존을 위한 황금 그 자체인 셈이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 거대한 귀신고래가 그 덩치를 유지하기 위해 하루에 먹어치우는 단각류의 양이 얼마나 될 것 같습니까? 놀라지 마십시오. 무려 1톤, 그러니까 1000kg이 넘는 양을 매일같이 먹어치웁니다. 상상이 가시나요? 손톱만한 벌레를 1000kg이나 모으려면 얼마나 많은 진흙을 파헤쳐야 할지 말입니다.
기록은 파도에 씻겨 사라져도 물고기의 뼈에 남은 흔적은 결코 거짓말을 하지 않는 법이죠. 이 지독한 식사는 단순한 욕심이 아닙니다. 북극의 그 차가운 바다에서 살아남기 위해, 그리고 수만 킬로미터의 대장정을 떠나기 위해 몸속의 에너지를 비축하는 치열한 과정인 겁니다. 사실 지금부터 제가 드릴 말씀은 우리가 시장통에서 듣던 상식과는 궤를 달리합니다. 이 작은 벌레 하나가 어떻게 바다의 거인을 움직이는지 그 치밀한 생태계의 설계를 들여다보고 있으면 대자연 앞에 절로 고개가 숙여집니다. 보기엔 그저 흔한 벌레 같지만 그 몸 안엔 지구의 생존 법칙이 응축되어 있죠. 결국 고기란 바다라는 거대한 미지의 세계를 이해하려는 인간의 가장 간절한 탐구 대상이 아닐까요? 이 수중 생태의 원리를 이해하고 나면 비로소 바다가 속삭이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진흙 속에 숨겨진 이 억만년의 지혜를 찾아내는 귀신고래의 집념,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 작은 벌레들이 없었다면 귀신고래라는 전설도 존재할 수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전혀 예상치 못한 반전이 일어납니다. 귀신고래의 이 지저분하고 투박한 식사가 사실은 죽어가는 바다를 살리는 위대한 쟁기질이었다는 사실이죠. 녀석이 육중한 몸으로 진흙 바닥을 한번 갈아엎을 때마다 수천 년 동안 바닥에 가라앉아 잠자고 있던 영양분들이 수면 위로 화수분처럼 터져 나옵니다. 이건 마치 꽉 막힌 밭을 갈아엎어 흙 속에 공기를 불어넣는 농부의 손길과도 같습니다. 단순히 배를 채우는 행동인 줄 알았는데 이 작은 몸짓이 바다 생태계에 새로운 길을 열어줄 줄이야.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과연 이것이 자연의 선택이었을까요? 아니면 살아남기 위한 처절한 항변이었을까요? 녀석이 지나간 자리마다 바다는 다시 숨을 쉬기 시작하고 플랑크톤이 번성하며 생명의 에너지가 넘쳐납니다. 거창한 해양혁명은 없었습니다. 그저 묵묵히 제 영역을 지킨 고래들이 바다를 지탱해 왔을 뿐이죠.
녀석은 본의 아니게 바다라는 거대한 정원의 관리자이자 정원사 역할을 수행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런 귀신고래의 쟁기질을 누구보다 방이는 녀석들이 있습니다. 바로 하늘의 전령이라 불리는 바닷새들입니다. 녀석이 진흙을 휘저으며 식사를 시작하면 수평선 너머에서 수천 마리의 새들이 구름처럼 몰려듭니다. 고래가 뱉어내는 진흙 속에 섞여 나오는 작은 먹잇감들을 가로채기 위해 그야말로 공짜 점심 뷔페가 열리는 셈이죠. 고래 한 마리의 움직임이 수만 마리의 주변 생물들을 먹여 살리는 이 기막힌 공생 관계를 보고 있으면 가슴 한구석이 뭉클해지기도 합니다. 30톤의 거구가 작은 새들과 함께 어우러져 바다를 가로지르는 모습은 마치 거대한 항공모함과 호위함들의 행진처럼 보이기도 하죠. 무심코 지나쳤던 파도 속에 거대한 생명의 날갯짓이 숨어 있었습니다. 바다의 유령이라 불리며 공포의 대상이었던 귀신고래가 사실은 바다 생태계를 지탱하는 가장 든든하고 따뜻한 파트너였다는 사실이 참으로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가 몰랐던 그 생물의 진짜 모습은 바로 이 지점에서 완성되는 것 같습니다. 잊혔던 존재에 대한 오백수수의 헌사가 오늘따라 더 깊게 느껴지네요. 북극의 차가운 얼음 바다에서 멕시코의 따뜻한 앞바다까지 이 녀석들이 헤엄치는 거리는 무려 2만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긴 여행을 하는 포유류 중 하나로 꼽히죠. 수만 킬로미터의 회귀, 그리고 마지막 고향에 닿는 이 여정은 생명이라는 광기가 빚어낸 예술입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한 건 이 먼 길을 떠나는 동안 녀석들은 거의 아무것도 먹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오로지 북극 진흙 바닥에서 쟁기질하며 몸속에 쌓아둔 그 고단백 에너지 하나로 버티는 거죠. 가혹한 파도와 굶주림을 견디며 오직 대를 잇겠다는 본능 하나로 나아가는 그 뒷모습을 보고 있으면 인간인 저조차도 숙연해질 때가 많습니다. 수평선 너머의 본질을 꿰뚫어 보려면 우리는 조금 더 깊은 수심 아래를 들여다봐야 합니다. 녀석들의 꼬리짓 한 번에는 억만 년의 시간이 담겨 있고 그 지느러미 끝에는 진화의 정수가 맺혀 있습니다. 사실 귀신고래는 한때 인간들의 무분별한 사냥으로 멸종 직전까지 몰렸던 아픈 역사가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지금은 그 개체 수가 조금씩 회복되어 우리 곁으로 다시 돌아오고 있죠. 바다와 인간이 나아가야 할 공존의 방향. 우리는 물고기의 눈동자 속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진흙 속에서 시작된 이 녀석의 소박한 식사가 결국 바다 전체를 살리고 나아가 우리 인류의 바다까지 풍요롭게 만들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여러분이 보신 이 투박한 고래 한 마리에도 억만 년의 지혜가 담겨 있음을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전설은 박제된 과거가 아니라 오늘을 항해하는 우리의 손끝에서 계속됩니다. 자, 이제 긴 항해의 마침표를 찍을 시간입니다. 당신은 저 푸른 심연 속에서 무엇을 낚으셨습니까? 여기서 잠깐 귀신고래를 맛있게 즐기는 법을 궁금해 하실 수도 있겠지만 큰일 날 말씀입니다. 귀신고래는 현재 전 세계적으로 보호받는 멸종 위기종이며 특히 한국에서는 포획과 식용이 법적으로 엄격히 금지되어 있습니다. 이 전설의 생명체는 입이 아니라 눈과 마음으로만 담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대신 이 녀석을 직접 만나볼 수 있는 곳을 알려드리죠. 세계적으로는 멕시코의 바하 캘리포니아와 미국의 알래스카 그리고 러시아의 살린 연안이 유명합니다. 한국에서는 예로부터 울산 앞바다와 동해안이 주 무대였지만 지금은 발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만큼 힘듭니다. 만약 바다에서 이 귀한 손님을 만난다면 멀리서 응원만 해주시는 게 예의겠죠. 낚시 출조 시에 국가법령 정보센터 웹 검색을 통해 해당 물고기의 금어기와 금지체장을 꼭 확인하세요. 낚시 전후로 사용한 쓰레기도 꼭 집으로 잘 들고 오셔서 버려주세요. 전설의 고기 구독자분 중에 정말 내가 알고 싶었던 애증의 물고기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 열심히 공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긴 항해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삶이라는 바다에 언제나 만선의 기쁨이 깃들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설의 고기 오백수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참으로 고맙습니다.
구독과 전체 알림으로 부탁하오.